안녕하세요, 복지하우입니다. 생활하기도 빠듯한데 어마어마한 양육비 때문에 부담스러우신 분들 많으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 오늘은 양육과 출산의 경제적 부담을 덜기 위해 정부에서 도입한 부모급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모급여는 출산 아동이 있는 가정에게 월 최대 백만 원을 지원해주는 정책으로 지원 내용, 지원 금액, 신청 방법까지 쉽게 정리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부모급여는 영 세 아동에게 월 백만 원, 일 세 아동에게 월 오십만 원을 현금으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금 지원뿐만 아니라 어린이집 이용 시 보육료 지원, 종일제 아이돌봄 정부 지원금 중에 선택하셔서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부모급여 지원 금액이 보육료 지원 금액보다 클 경우 차액에 대해 현금으로 추가 지원되니 참고하세요. 부모급여 지급은 현금 지급이 원칙입니다. 단, 해당 지자체 조례로 정하는 경우 지역사랑 상품권 등으로 지급 가능합니다. 지급일은 매월 이십오일이며 지역사랑 상품권 등 지급 지자체는 해당 월 급여 생성 이후 월말까지 지급합니다. 어린이집 이용 등 보육료로 지원받는 경우에는 아동 일 인당 월 보육료를 전액 지원하며 사회서비스 이용권으로 지급합니다. 종일제 아이돌봄 정부 지원금으로 받는 경우에는 종일제 아이돌봄 서비스 정부 지원금 전액을 지원받으며 사회서비스 이용권으로 지급합니다. 부모급여는 아이를 출산한 부모라면 누구나 받을 수 있습니다. 단, 아동은 대한민국 국적을 보유한 아동 및 주민등록법에 따른 주민등록번호가 정상적으로 부여된 아동이어야 지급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모급여는 방문 신청과 온라인 신청이 모두 가능합니다. 방문 신청은 보호자 또는 대리인이 전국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민센터 방문 시에 행복출산 원스톱 서비스를 통해 출산 서비스 통합처리 신청서로 신청 가능합니다. 온라인 신청은 복지로 사이트 또는 스마트폰 앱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온라인 신청은 아동의 보호자가 부모인 경우에만 가능하며 그 외의 경우에는 방문 신청이 필요하니 참고하세요. 부모급여는 출생 신고 후에는 언제든지 부모급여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출생일을 포함한 육십 일 이내에 부모급여를 신청하는 경우 출생일이 속하는 달부터 소급하여 지급합니다. 다만 생후 육십 일이 지난 후 신청하는 경우에는 신청일이 속한 달부터 받을 수 있으므로 반드시 육십 일 이내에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부모급여의 필수 구비서류, 준비서류 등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부모급여 총정리를 확인해 주세요. 다음 복지 혜택도 핵심만 쉽고 빠르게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알림 설정하셔서 최신 복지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세요. 좋아요와 따뜻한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모르면 못 받는 복지 혜택, 복지는 복지하우.